어, 어. 어, 그럼 뭐 인사만 하고 빠지든가 뭐 그러든지 하면 되지 뭐 그러든지. 일- 일단 너를 먼저 만나자.
어머, 어머님은 건강하시죠?
아, 예.
아유, 어머님을 봐야 되는데. <laughs> 예?
병원 가셨어요? 병원 가셨어요?
왜요?
아, 몸이 요즘 네, 연세가 있으시니까 정기검진.
아, 정기검진. 이제 어머님 연세가 어떻게, 얼마나 되셨죠? 이제 한,
여, 여든, 여든 셋, 넷인가?
아, 벌써 여기 떠나지도 한 팔, 구 년 되네.
아, <laughs>
<laughs> 나 혼자 지낸다고 어머님이 엄청 잘해주셨는데,
네.
여기 명함이 이건가요?
네네.
제가 이천십육 년도 여기 살 때, 에, 여기 우리 이 건물 주, 그때는 여기 카페가 아니었어요. 네. 그 어머님이 참 저한테 잘해주시고 먹거리 그렇게 잘 많이 주시고 <laughs> 참 저는 어디를 가나 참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아. 여기 아드님이 이제 카페를 만들어서 운영하시는 건데, 여기가 충주시 중앙탑면 그 중앙탑 막국수 골목에 있는 카페란 말이에요. 가장 오래됐죠. 어, 어, 저런 입구도 이제 저렇게 만들어놨네. 바꿔놨네. 제가 일 년, 일 년에 여기를 한 일곱, 여덟 번 오는데.
아메리카노?
예? 예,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, 연한 거.
아메리카노.
따뜻한 거 연한 거.
예. 저는 죽어도 아메리카노 연한 거, 따뜻한 거. <laughs> 항상. 삼 분 채우기 힘드네. 삼 분 찍으려고 그랬더니. <laughs> 아,
전화 통화하시는 게 아니었어요?
예.
왜 삼 분을 찍으셔야 돼, 꼭?
아, 유튜브에 이게 백팔십 초 되어 있더라고요.
아, 아, <laughs>
내가 유튜브를 이제 하는데 우리 애들 때문에 그때 그 꼬맹이가 발리에 있잖아요.
아, 아,
그러니까 이거 보라고 맨날.
아.
<laughs>